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계획대로 우리의 뜻대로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아멘.
그리고 우리가 사명자로서 사명을 받고 직임을 받았을 때 그때는 어떻게 해요? 꿈이 컸어요.
아멘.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사역도 쉽지 않아요. 그리고 목사가 되고 나서 자기 자신을 내려놔야 될 문제들이 많아요.
아멘.
그래서 다시 자기 인격이 다듬어지는 그런 사역 속에 들어갑니다.
아멘.
교인들이 있으면 있는 대로 성향이 다 다르고 그분들의 하나님이 묶어놓으셨고 담당하게 하셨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그 성향과 그의 모든 환경 속에서 살았던 그 모든 것을 다 덮어놓고, 어떻게 목사는 귀가 있어도 듣지 아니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아니하고 말하고 싶어도 말하지 않아요.
아멘.
네.
왜 그러냐면은 교인들의 그 영혼의 영혼을 주님이 맡겨놓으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대로 우리 자의대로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한 번은 어떤 아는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그 요구르트를 나이 많은 할머니 집사님이 목사님을 위해서 갖고 온 거예요.
커피가 이렇게 맛있어? 커피만 먹어.
근데 먹다 보니 어떻게 날짜가 지났어요. 날짜가 지났으니까 이거를 목회 경험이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싹 쌌어요.
그 컵에다가 하고 하나하나 버리지 말고. 사과.
감히 나를 누굴 어떻게 알고. 그래서 교인들이 시험 들어서 많이 나가고 얼마 없더라고 가보니까. 그래서 목사님, 목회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 할머니 집사님이 그 요구르트를 갖고 올 땐 또 목사님을 생각해서 얼마나 귀하게 생각해서 이거를 갖고 와서 목사님을 사랑해서 했지만 그거를 날짜 지났다고 이렇게 발선하시면 어떻게 되겠냐. 그래서 잘못된 거는 성도가 잘못된 게 아니고 목사님이 그런 성급하셨다. 그래서 귀가 있어도 듣지 않아야 돼요. 눈이 있어도 보지 않고 그들을 우리한테 맡겨놨기 때문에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사랑해야 된다.
아멘.
아멘.
왜? 어린 영혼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내 의사와 상관없이 내가 또 다른 분들도 어떻게 내가 원치 않는 자리에 던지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는 의도적인 것이 아니라 어떻게 환경에 떠밀려서 그런 자리에 들어가서 갈 때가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는 순한 것 같았어요. 그러나 인정은 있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 집에서 먹이고 입히고 그랬어요. 오고 갈 데 없는 사람들 제비고 들어. 그러나 고집은 또 있었어요. 그런데 이런 연단 저런 연단을 이렇게 받으면서 우리 아이들이 그래, 엄마가 옛날 같지 않고 기가 많이 죽어 있다는 거예요.
주여.
도도했었어요. 근데 그 도도한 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지금은 자신이 없어요. <laughs> 자신이 없어. 잘한 것들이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도 강대상에 올라가기 전에 하나님 내 내면의 속에 나를 볼 수 있는 내 영적인 눈이 열려서 나를 볼 수 있게, 나의 어두컴컴했던 거 하나님이 생명의 빛이 비춤으로써 먼지가 어떻게 햇빛이 쫙 창가에 비치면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이 그 햇빛에 의해서, 강한 햇빛의 빛에 의해서 그 많은 먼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 것처럼 생명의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우리한테 비춰지면 내면의 세계에서 나의 잘못된 내 죄성을 볼 수 있는 자가 돼야 된다.
아멘.
아멘.
한 분류는 어떻게 가끔이 아니라 내가 원치 않는 자리에 내 던짐을 당할 때도 있지만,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어떻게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도 이렇게 보면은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도 뭐 어떤 생각이 들어가냐면 자기가 그 제 자리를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의 나이에 뭐 많지는 않지만 지금의 나이에서 보니까 인생은 자기가 인생을 자기 길을 걸어가고 있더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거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떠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스스로 하나님을 거절하고 성경을 거절하고 주의 진리를 거절하고 주의 메시지를 거절한다는 거예요.
아멘.
이거는 어떻게 자기 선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가 원해서 자기 결단에 의해서 하나님을 떠나가는 사람이 어디에 있냐면 주위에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어쩔 땐 가까운 가족이라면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얼마나 슬픈 일이에요. 그러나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우리는. 우리 가족들은 어떻게 해요? 들어와서 나와 동역하면서 같이 사역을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면서 아이들은 커가면 갈수록 자기가 드러나게 돼요. 어릴 때는 부모님이 이렇게 해, 성경을 써, 성경을 읽어, 성경을 읽고 나서 그 느낀 점을 하나씩 하나씩 써봐. 그러면 작은 성경이 돼요. 그러나 사회생활을 하면서는 그게 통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이러한 사람들이 많이 목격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시대에는 어떻게 세리와 창기들은 자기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라 어떤 환경에 떠밀려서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얼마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누가 술을 먹고 싶겠어요? 누가 나쁜 짓 하고 싶겠어요? 그러나 환경에 떠밀려서 떠밀려서 괴롭다 힘들다 보면은 자기가 자기를 못 이겨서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분들을 다 찾아가서 예수님이 어떻게 친구가 되셨어요. 그분들을 위로했어요. 그분들을 치료했어요. 그분들을 사랑했어요. 우리 아이들이 아닌 가까운 사람들의 아이들을 보면은 부모는 가지 말라. 친구들 그 친구들 만나지 말라 해도 안 들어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어두운 길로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멘.
그러면 부모가 교육 잘못시켰을까요? 아니에요. 그러면서 부모와 관계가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자기한테 원하는 자리로 들어가는데 지들끼리 들어가요. 교회 안에도 말씀은 듣지만 말씀의 메시지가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내 머릿속에는 들어오지만 내 가슴으로는 말씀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앞에 영혼의 문이 열리지가 않아요. 우리가 처음 제가 예수님 믿었을 때 너무 예수님이 좋았어요. 너무 좋아서 저녁에도 어떻게 양말을 신고 옷을 입고 어깨 단장하고 <laughs> 누워서 잤어요. 얼마나 순진했는지. 그때 예수님 오시면 영접하려고. 그래서 <laughs> 마리아가 예수님 발 앞에 머리서부터 향유를 붓고 눈물로 머리털로 그냥 향유 붓고 눈물로 머리털로 예수님 발을 씻은 것이 그때는 그렇게 마리아가 부러웠어요. 너무너무 부러워서 마리아 참 좋겠다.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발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의 옥합을 깨뜨려서 향유를 부어서 그 예수님의 그 자기 마리아의 감격됐나 너무 기뻐서 그 정말로 그냥 그 감사한 마음으로 머리털로 예수님을 발을 닦은 그 마리아 얼마나 좋았을까. 나도 그 시절에 태어났더라면 예수님을 그렇게 영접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서 말씀을 준비하는데 한쪽 가슴이 아팠어요. 왜? 지금도 그렇게 눈물로 감격하면서 주님을 사모하고 있는가 보는 거예요. 오늘도 말씀을 전하러 가면서 내 자신이 울림이 있었어요. 정말로 주님을 그렇게 사랑했던 주님. 그래서 어떤 가까운 사람이 그랬어요, 저한테. 참 재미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으로 꽉 차 있어갖고 바늘 그냥 하나 들어갈 틈이 없이 아침에 눈 뜨면 교회 가고 365일 교회 살다가 저녁에 자기까지는 교회 가서 기도하고 오니 무슨 재미가 있겠냐 그거예요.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텔레비도 보고요, 유튜브도 보고 너무 심한 건 보지는 않지만 그래서 살아요. 젊은 시절에 그냥 수십 년을 그렇게 산 거예요. 그러니 내가 세상을 모를 수밖에 없지.
그걸 내보내지를 않았어. 그냥 교회 안에서 365일 살아요. 또 목회자 돼가지고도 교회 안에서 그냥 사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무슨 세상을 알겠어요. 농담을 할 줄 알겠어요. 뭘 알겠어요. 아무것도 몰라요. 세상에 나오면 바보. <laughs> 그렇지만 더 지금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했으면 좋겠다.
아멘.
내 눈에 감격의 눈물이 나서 그냥 눈물이 너무 가슴이 너무 벅찬 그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 처음에 은혜 받고는 나무를 보면 나무가 춤을 춥니다. 나무가 살아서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 그런 것들. 들에 보면은 별을 보면은 벼가 바람에 흔들리는 그 모든 것이 자연 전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뭐라 저렇게 자연은 주님께 순종하는데 만물의 영장인 우리 사람들은 왜 하나님 앞에 순종을 못하고 살고, 그것이 나 자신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말씀에 보면은 어떻게 해요? 드라크마가 나옵니다. 이 여인이 한 은전을 잊어버려서 그냥 등을 가지고 구석구석 다니면서 그 은전을 찾습니다. 그러나 이 은전은 자기가 잃어버려져 있다는 것도 인식 못한다는 거예요. 어두운 가운데 먼지 속에서 그냥 사는 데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먼지가 있는지 죄가 있는지도 모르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의 말씀을 전할 때 내가 어떤 심정으로 말씀을 전하냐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건 정말 하나님의 정말 일을 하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하고, 이 말씀 속에서 정말로 오늘의 이 본문의 말씀대로 그 은전이 잃어버렸던 그런 영혼을 찾고 있는가 생각을 해봤어요. 진마루 어느 구석에 떨어져 있는 이 드라크마 이 하나를 여인이 찾았습니다. 그러면은 이 여인의 손길이 예수님의 손길이라고.
아멘.
먼지 속에 어둠 속에 있던 그 영혼을 주님의 사랑의 손길로 찾았을 때, 이 동전의 그 은혜는 얼마나 컸을까 생각을 해봐요. 구원받지 못한 자리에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필요해야 되는데 필요하지 않는 사람. 우리가 오순절의 광장에서 큰 은혜의 폭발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 그런 것처럼 우리는 한 번씩은 내 심령이 깨어지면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 만나서 내 자신이 그 은혜가 그 만났던 그 은혜를 평생에 가는 것 같아요. 그 옛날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추억. 제가 가장 어려울 때, 어렵고 애롭고 힘들 때, 그때 주님과의 관계가 추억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돌아보니까 지난날의 아픈 힘든 모든 것들이 내게 노하우가 돼 있다.
아멘.
그리고 결정적인 성격, 나쁜 성격들이 다듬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여기다
주님의 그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님의 은혜가 있었고 내 인격을 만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신랑이 그래. 이 목사가 많이 변했다고 그래요. 옛날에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안 봐요. <laughs> 다시는 안 봐요. 근데 그냥 용납하고 또 용납하고 그냥 사람들이 별의별 사람들 이렇게 만나면서 그냥 용납을 하는 것 보고 많이 변해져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항상 우리 뭐라고 하냐면은 오늘의 아군이 내일의 적군이 될 수 있고 오늘의 적군이 내일의 아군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라고.
아멘.
근데 그때는 그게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뭐라 그러냐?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럼 나 자신을 보면은 어떻게 깊이 속에 들어가면 내 자신도 똑같아. 별 자기가 없다는. 근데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잔중에서 주께서 주의 손길로 내게 생명을 주셔서 생명의 빛으로 나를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고, 그럼 얼마나 큰 은혜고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사람들이냐고.
아멘.
제가 섬기는 어머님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머니, 참 우주 만물의 다 주인이시잖아요. 하늘의 별과 달도 다 주인이시고 세계 모든 하늘의 별이 얼마나 이 지구가 작은 이 지구에서 우리가 사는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가 선택함을 받았던 거는 이거는 엄청난 은혜예요. 그러면 맞아, 따님. <laughs> 우리 이거 감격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맞아, 울어도 시원찮아. <laughs> 죽이 짝짝 맞아. 우리가 자기가 이 지구상에는 두 가지의 두 종류의 대상이 있는데 자기가 죄인이면서도 죄인인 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
주여.
또 자기가 죄인인 사실을 깨닫고 자기가 죄인이란 걸 아는 사람.
아멘.
아멘.
먼 자리에 있는 것 같으나 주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약하나 우리에게는 약하나 강함이 있어요.
아멘.
부족하나 그 부족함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가진 거 없어도 괜찮아요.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미래 어떻게 해요? 내가 강대상에 앉아서 기도를 할 때가 있었어요. 나이가 60이 다 될 때 58세인가 그때 그러네. 하나님, 난 집도 없고 돈도 없고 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요?
주여.
뭐라 하시냐면 너의 과거에도 내가 너와 함께 있었고 현재에도 난 너와 함께 있어.
아멘. 아멘.
너의 미래가 나야.
아멘.
그러는 거예요. 그러시는 거예요. 내가 이런 주님의 이 귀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자주 듣지는 않지만 듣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좌절의 늪에 빠지지 아니하고 이렇게 보면 우리가 항상 우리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해요.
아멘.
그래서 강대상에 설 때마다 어떻게 주님이 나를 압도시키며 정복시키며 치리하고 다스림, 완전히 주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게 해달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그 영혼들이 얼마나 불쌍한지. 예전에는 주님을 알았어요. 그러나 언젠가 환경에 떠밀려서 주님을 모르고 주님은 관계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어떻게 보면 그분들을 우리가 정죄할 수 있지만 정죄할 수는 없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한가, 얼마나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라는 거예요.
주여.
이 여인이 찾던 이 은전은 잃어버려졌으나 잃어버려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죄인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지를 우리가 알지를 못하지만 깨닫지를 못하지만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아멘.
말씀에 보면은 요 뒤쪽으로 보면은 집을 나간 탕자가 있고 집 안에 있는 형님이 있습니다. 보면은 교회 안에 하나 살면서 하나님 은혜가 늘 있지만 그거를 가볍게 여기고 사는 그 형님처럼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늘 겪으면서도 모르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 각 사람에게 비추는 그 빛이 예수님의 생명의 빛이 비춰지면 내 내면의 세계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무나 이 하나님의 내면의 세계 생명의 빛으로 비춰지는 이 빛을 아무나 볼 수 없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십니다. 나를 찾으신다는 거예요. 사망의 그늘 속에서 빛을 알지 못하였던 옛날에 나를 보면은 주님을 몰랐을 때가 29에 주님을 만났어요. 그러면 보자마자 어떻게 해요? 15일 만에 주여 말씀을 주고 3개월 만에 어떻게 해요? 주의 음성을 들고 1년 만에 성령의 불을 받았는데 한 번만 받은 게 아니라 옛날에는 기도를 마룻바닥 신앙이었잖아요.
밖에서 신발을 벗고 쓰레기통에 들었는데
그 속에서 뒹굴뒹굴 뒹굴고 그러면서 그 신앙이 어떻게 해요?
글씨 알아? 어디까지 나왔어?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서 아, 그때 처음 주님을 만나는 그때라는 거예요.
어디까지 나왔어? 어디까지 나왔어? 고등학교 나왔어?
여인이 섬세한 섬세한 마음을 통해서 잃어버린 그 은전을 찾았듯이 예수님의 우리에게 섬세한 마음으로 우리를 살피시고 보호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집에 있어요. 이거 이거
아멘.
우리가 잃어버린 한 영혼의 소중함을 우리가 영혼들을 바라볼 때
화장실이다.
그래 먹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본다. 제가 지금은 이제 교인들 저기 하지만은 그 교인들을 예전에 보면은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랑을 먹고 교인들은 자라요. 그러면서 그 사랑 안에서 교인들이 쑥쑥 믿음이 자라나는 거 보면 어떻게 해요? 마음이 참 기쁘잖아요.
아멘.
하나님이 빛이 우리를 비추시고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쓸어내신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어떻게 쓸어내신다. 우리의 상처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마음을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데 주 하나님이 우리를 마음에 쓸어주게.
아멘.
내 상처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서 상처가 치유되기 시작하고 내면의 세계에서 또 다른 인격체가 성장해 나가면서 이 또 다른 인격체는 성숙한 인격체로 자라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뭔가 좀 삐죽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모서리가 있습니다. 그 찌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동글동글한 모습 속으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제 그림자 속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저들이 잃어버린 영혼의 마음으로 우리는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작은 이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축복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